자, 바로 야, 이거 하나씩 갖고 갔냐? 지금 안 갖고 왔지? 너 숙제 안 했어? 졸라 빠졌네. 수정이만 오면 되는데 우선 저번 시간에 하던 거 이어서 진도 나갈게요. 진도 나가고 질문을 받을게. 알았지? 우선 진도는 지금 후다닥 나가야 너네가 다음 주까지 삼각함수까지는 볼 수 있거든. 그지? 오늘 지수함수랑 지수 로그 함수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 그 다음 금요일에는 뭐 방정식, 부등식 그런 거 푸는 거 공부할 거야. 지수 로그 방정식, 방정식, 부등식. 그러면 오늘 할 거, 금요일에 할 거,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에는 삼각함수. 다음 주 동안 삼각함수를 1, 2, 3 이렇게 해야 여기까지 볼 수 있어. 대충. 그러면 거의 한 수원의 3분의 2는 봤다고 생각하면 돼. 그렇게 해서 1월 달부터 다시 처음 지수로그부터 할 거야. 알겠지? 그렇게 해서 그때는 진짜로 개념 설명도 다시 하겠지만 문제 푸는 것도 오답 정리까지 다 하면서 넘어갈 거야. 알겠죠? 그리고 당연히 시험도 보면서 진행을 할 거고, 그리고 1월 달부터는 그 앞뒤 시간 구분 없이 다 합쳐서 여기 교실이 좀 꽉 차서 불편하겠지만 방학 동안은 그렇게 해서 하루에 수학을 한 4, 5시간씩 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방학 동안에 수학 1도 다 볼 거고 수1 다 볼 거고, 그 다음에 선행학습은 이제 너네 2학년 2학기 때 보는 수2를 나갈 건데, 얘도 어차피 개념서를 볼 거라서 얘도 다 볼 거예요. 내가 계획한 대로는 다 나갈 수 있긴 한데 숙제가 좀 많아서 우리 친구들이 숙제를 좀 열심히 해줘야 되겠죠? 그렇게 하고요. 그럼 방학 때 다 보고 나?
이거 언제부터 시작해요?
1월 딱 첫째 주부터. 그렇게 하고 이제 여기 이제 1, 2월 달에 할 거고, 1에서 2월 달에 할 거고, 이제 3월 달부터는 또 새로운 교재로 수1하고 수2를 나갈 건데, 선생님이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조금 공부 좀 욕심이 있고 학습 욕심이 있고 어느 정도 실력도 괜찮고 뭐 이것저것 좀 고려를 해서 좀 요일 변경이 가능하다면 화목으로 좀 가서 좀 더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뭐 어쨌든 3월 달에도 수원 수투를 하게 될 텐데, 이때는 수투가 그냥 개념서를 갖고 공부를 한다면 이제는 수투가 살짝의 유형서인데 좀 난이도가 쉬운 걸로 유형수로 들어갈 거고 수원도 또 다른 새로운 문제집이 들어가겠죠. 이렇게 하고 그 이후로는 1학년 때 했던 거랑 비슷하게 내신 기간 한 달 전에는 내신 대비만 하고 진도 아예 안 나가고 그런 식으로 하면은 똑같이 1년이 2학년 때도 흘러갈 건데, 여기에서 이제 조금 다른 점은 우리 친구들 선택 과목을 또 수학을 선택한 친구들은 거기에 이제 추가로 한 과목이 더 될 텐데 그게 대부분의 학교가 기하가 되겠고 진성고나 북고 같은 경우에는 확률과 통계가 되겠어요. 선생님이 확통 수업은 깔아놨는데 요새 기하 같은 경우에는 약간 문제가 공고식 문제, 공고. 너네 공고 알아? 공고? 공고 몰라? 상고 알아? 이렇게 하면 못 알아듣는구나. 요새 공고가 없지. 그 무슨 특수학교 있지, 특수학교. 특수학교처럼 시험 문제를 줘요. 거기서 똑같이 내겠다고. 그런 느낌으로 시험 문제를 줄 거라. 요거는 학교 수업을 잘 들으시고, 학교 수업도 잘 듣고, 내신 대비 기간에만 해도 충분히 성취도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대신에 학교 수업을 잘 들으셔야 돼요. 요거를 안 넣어놓은 이유는 너네가 수능에 가서 수능 때 기본 베이스는 수원수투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수능에서 선택 과목을 뭘 선택을 하게 되냐면 보통 문과 애들은 확률과 통계를 선택을 하고요. 이과 애들은 미적분을 선택을 하게 돼요. 수정이 안녕. 요거 프린트 하나 갖고 와. 근데 기하는 수능 선택 과목에서 선택을 안 해. 존나 어렵거든. 너네 중학교 도형만 해도 뒤지게 어렵죠. 이거 선택 안 합니다, 거의. 요새 수능 뭐 진행되는 부분들을 봐도 기하는 안 해. 그래서 학교에서도 이거는 뭐 절대평가 개념으로 진행이 될 거니까. 여기에는 딱히 우리 수능하고 딱히 상관이 없을 거니까 여기에 힘을 주지 않고 수원수투에 힘을 주고 얘는 빼버렸어요. 대신 내신 대비 기간에만 봐줄 건데, 그게 너네가 내신 대비 기간에만 해주는 걸로 되려면 학교 수업을 꼭 잘 들어야 돼. 어딘가에선 시간 투자가 돼야 돼. 근데 선생님은 여기까지 시간 투자를 할 저기가 없어. 그럼 비용도 들어가고 시간도 들어가는데 요거를 아싸리 빡시게 잡아놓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 자, 우선 지수로그 함수 좀 볼게요. 우선 저번 시간에 하다 만 거 있지? 거기 하다 만 거 맨 뒤에서부터 좀 보자. 유형 두 개를 안 했었나? 유형 7, 8번을 안 하고 넘어갔죠? 유형 7, 8번을 하고 그 다음에 오늘 할 거 진도를 나갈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봐봐.
그리고 방학 때 수업이 이제 당장 다다음 주부터인데, 당장 다다음 주부터 수업을 내가 막 4시간씩 5시간씩 이렇게 해버리면 너네가 좀 지루할 테니까 좀 수업도 지루하지 않게 좀 잘 준비를 할 테니까 좀 잘해봅시다. 자, 유형 7번 상용로그의 7번이에요. 자, 이거 저번에 풀다 말았는데 시간이 없어서. 자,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5다. 이게 지금 밑이 숨어 있는 거는 여기 10이 숨어 있는 거고요. 그러면 우리는 이 값을 계산을 하게 되었을 때 선생님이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어. 예를 하나만 들어볼게요. 자, 로그 2에 9라는 값이 있었어. 그럼 얘는 근사값이 몇 점 몇인지를 우리가 봐야 되는 거지. 우리가 제곱근 할 때도 루트 몇이 정수 부분은 얼마고 소수 부분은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얘가 어떤 연속하는 정수 사이에 있는지를 놓으셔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로그 9라는 애는 로그의 2의 8에 로그의 2의 9 그리고 로그의 2의 16 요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고, 밑이 다 똑같으니까 밑을 선생님이 2로 통일을 해놨으면 여기 지금 진수 간의 크기가 8보다는 9가 크고 9보다는 16이 크지? 그래서 이렇게 부등식으로 쓸 수가 있고요. 정민아, 얘가 얼마일까? 로그 2의 8이 3이죠. 얘가 2의 세제곱이니까, 그지? 예주야, 얘는 얼마일까? 4. 그래서 얘의 값은 3. 얼마 얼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얘가 3. 몇이라는 얘기는 정수 부분이 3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얘의 정수는 3이고 소수는 그러면 이 숫자에서 정수를 뺀 게 소수 부분이 되는 거지. 그래서 소수는 로그 2의 9 빼기 3 이런 식으로 구한다고 했어요. 자, 결국 우리는 로그 x라는 값은 반드시 정수 부분 더하기 소수 부분으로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지. 그지? 근데 얘가 정수 부분이 얼마래, 문제에서? 5라고 그랬죠. 5. 5지, 5. 그러면 얘가 5 이상의 값이고 얘가 5점 몇이라는 얘기 아니야, 그지? 5.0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럼 얘는 6보다는 작은 값이라는 얘기겠지. 5점 몇이라는 얘기는. 그럼 처음에 내가 부등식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로그 x의 소수 부분과 얘의 소수 부분과 로그 루트 x의 소수 부분, 로그의 루트 x의 소수 부분, 얘를 더하게 되면 1이 나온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좀 자세하게 들여다볼 건데 로그 x를 선생님이 이렇게 놓을게요. 로그 x는 n 더하기 알파의 형태로 나타낼 수가 있겠지. 여기서 n은 정수이고, 자, 여기서 n은 정수, 얘는 소수. 정수 더하기 소수꼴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지? 자, 그 다음에 로그 루트 x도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 첨자를 써서 정수 하나를 n1, 여기를 아래 첨자를 써서 n2라고 놓으시면 여기도 n2는 정수이고 베타는 소수라고 이렇게 선생님이 설정을 해놨어요. 로그 루트 x도 어쨌든 로그의 값이니까 정수 더하기 소수로 표현이 가능하다고 했지, 그지? 자, 그럼 문제에서 뭘 주고 있냐면 얘네의 소수 부분을 더했을 때 얼마가 나온다고 돼 있어요? 문제 1이 돼 있다고 돼 있지, 그지? 그러면 너네가 얘네 둘을 한번 더해볼게요. 로그 x 더하기 로그의 루트 x를 계산을 하게 되면 우변끼리 더하면 n1 더하기 n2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겠죠. 근데 문제를 보시면 이 소수 부분인 알파 더하기 베타의 값이 1이라는 얘기지. 그럼 n1 더하기 n2는 뭐였냐면 정수끼리 더했으니까 얘도 정수겠죠? 그죠? 그러면 정수 더하기 1을 하게 되면 얘도 정수겠지? 자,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 두 상용 로그 값이 있는데 걔네의 소수 부분의 합이 얘와 얘의 합이 1이다라고 주어지면 여러분들은 문제를 어떻게 푸시면 되냐면 로그 루트 x랑 로그 x를 더한 값이 정수이다를 갖고 문제를 풀라는 얘기예요. 두 로그를 더했을 때 정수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세정 이해되니? 자, 그러면 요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그냥 이렇게 한번 나타내 본 거고, 결국 문제 푸는 요령은 둘이 더한 게 정수가 된다는 걸 갖고 풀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한번 풀어볼 건데 로그의 x 더하기 로그의 루트 x는, 자, 루트 x라는 건 수정아 x의 몇 분의 몇 제곱이야? 2분의 1제곱. 따라서 로그 x 더하기 2분의 1 로그 x 이렇게까지 쓸 수 있겠죠? 태은아 이해되니? 그러면 얘는 똑같이 로그 x가 들어가 있고 요 앞에는 1이 숨어 있으니까 1 더하기 2분의 1을 하고 로그 x를 붙이면 되는 거죠. 동류항에 계산하는 것처럼. 그러면 1 더하기 2분의 1 하면 2분의 3이지.
자, 그래서 2분의 3 로그 x가 될 텐데, 즉 두 개를 더했는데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요렇게 나오는 거고, 이게 뭐가 나와야 된다? 정수가 나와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해되죠? 왜? 얘네의 소수 부분의 합이 1이니까 이걸 더하게 되었을 때 그 값은 정수가 나와야 되는 거. 이해되니? 정민아 돼?
네.
너 돼, 안 돼? 자, 그럼 선생님이 처음에 부등식 써놨잖아요. 그죠? 5 이상 6 미만. 요걸 이용해서 2분의 3 로그 x를 한번 범위를 구해볼 거예요. 저기 맨 왼쪽 박스에다가 2분의 3을 곱하면 되겠죠? 맞아? 수정이 보고 있어? 저기다 2분의 3을 곱해볼게요. 2분의 3을 곱하면 2분의 15 이상, 그 다음에 2분의 3 로그 x, 그 다음에 2분의 3을 6 곱하면 어떻게 되니? 2분의 3하고 9 되지, 9. 그지? 자, 근데 얘가 뭐가 나와야 된다? 정수 나와야 된다, 정수. 그럼 7.5보다 크거나 같고 9보다 작은 정수가 몇이에요? 8. 그래서 얘가 8이 나와야 된다를 갖고 문제를 푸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문제에서 준 로그 x가 정수 부분이 5이다는 걸 이용해서 부등식으로 먼저 표현을 한 거고, 선생님이 문제에서 처음 준 조건을 갖고 부등식을 하나 표현을 해봤고, 그 다음에 소수 부분을 더한 게 1이다라는 걸 갖고 아, 이걸 더한 값이 정수가 된다는 이런 조건까지 한번 써본 거고, 그렇다면 요 2분의 3 로그 x가 정수가 되는데 걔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인지 봐야 되니까 선생님이 처음 세워놓은 부등식에다가 2분의 3을 곱하게 된 거죠. 그죠? 아, 그럼 얘가 정수니까 그 값이 8이다. 이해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양변에다가 2분의 3 로그 x가 8이니까 3분의 2를 곱하게 되면 로그 x는 얼마예요? 로그 x는 얼마? 3분의 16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구하셔야 되는 거는 로그의 루트 x의 소수 부분을 구하라고 되어 있어요. 얘는 2분의 1 로그 x죠? 맞나요? 자, 2분의 1 로그 x는 양변에 2분의 1을 곱하면 얼마예요? 3분의 8. 자, 즉 2분의 1 로그 x는 3분의 8인데 얘를 정수 더하기 소수 형태로 바꾸게 되면 얘는 2 더하기 3분의 2로 쓸 수가 있죠.
얘의 값이 3분의 2라는 값이 0보다 크고 1보다 작으니까 이 자체가 그냥 소수다. 즉 선생님은 2분의 1 로그 x라는 값을 어떤 2라는 정수와 3분의 2라는 소수로 이렇게 정수 더하기 소수꼴로 표현을 했을 때 소수 부분이 3분의 2다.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예요. 태연아, 이해되니?
네.
지호 이해돼요? 자, 그 다음 문제도 풀어볼게요. 자, 그 다음 문제를 풀기 전에 그 밑에 문제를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그 부분이 조금 어려워하는 부분이라서. 자, 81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선생님하고 같이. 81번. 먼저 풀어봐. 지민아 졸려? 학교에서 너무 재밌게 놀고 왔어? 야, 이거 하나 같이 풀고 그 다음 유형 넘어갈게요. 자, 문제는 이렇게 돼 있어. 자, 우선은 잘 보세요. 얘는 두 개가 나와야 문제를 풀 수가 있는데 그 두 개를 뭘 갖다 쓸 거냐면, 자, 우선 x가 1보다 크고 1000보다 작다라고 되어 있지. 그럼 걔를 갖고 양변에다 로그를 다 붙여봐. 여기다 로그를 붙일게요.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로그 1은 얼마냐면 0이야. 그 다음 로그 x는 그대로 내비두고요. 로그 1000은 얘가 10의 세제곱이니까 3이 되겠지, 그지? 자, 이렇게 부등식을 하나 얻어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를 어떤 식으로 해결할 거냐면, 로그 x가 소수 부분이 있을 텐데 정수 더하기 소수꼴로 표현이 되었을 때 소수 부분이 있고 로그의 루트 x도 소수 부분이 있는데 그게 두 개가 같대요. 그럼 뭐 더하기 소수, 그리고 로그 x가 뭐 더하기 소수, 어떤 정수 더하기 소수고 로그 루트 x도 어떤 정수 더하기 소수의 형태일 텐데, 그럼 둘이 소수 부분이 같으니까 두 개를 빼버리는 거야. 빼면 어떻게 되겠니? 값이 뭐가 되겠어? 정수가 되겠지, 정수가. 그지? 자, 한번 빼볼게요. 자, 로그의 x에서 로그의 루트 x를 빼게 되면, 자, 요거 이제 x의 2분의 1제곱이니까 얘는 로그 x에서 2분의 1 로그 x를 빼는 거랑 똑같고요. 그럼 얘 연산하게 되면 몇 분의 1 로그 x? 2분의 1 로그 x가 되겠지? 자, 이 값이 뭐가 나와야 된다는 거야? 정수가 나와야 되는 거야. 왜? 얘네랑 얘네랑 소수 부분이 같은 수였으니까 소수 부분이 빼면서 날아가고 정수만 남아서 계산이 됐으니까 정수가 되겠네. 이렇게. 그럼 너네가 처음에 이제 세워놓은 부등식을 이용을 해서, 자, 여기다가 내가 구해야 되는 거는 내가 알아낸 사실은 2분의 1 로그 x가 정수다라는 사실을 아니까 저기다가 2분의 1을 곱해주는 거예요. 이해돼요? 자, 그럼 2분의 1 로그 x는 부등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여기에서 이 값이 정수가 되어야 되니까 얼마겠어요? 그렇지. 2분의 1 로그 x가 1이라는 걸 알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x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양변에 2를 곱하게 되면 로그 x가 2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에 10이 숨어 있으니까 x는 뭐여야 되겠어? 10의 제곱. 그지? 요거 지수 형태로 바꾸는 거 알려줬었지? 여기 밑에 요거 제곱을 한 게 x다. 그지? 그래서 100. 이렇게. 자, 83번 보고, 자, 그 다음 것도 이어서 풀겠습니다. 자, 유형 8번 상용로그. 자, A도시의 인구 증가율이 매월 1%다. 이거 잘 보셔야 돼. 자, 문제 한번 볼게요. 자, A도시의 현재 인구를 선생님이 A도시의 현재 인구가 A명이 있었다고 한번 쳐보고 문제를 풀게. 이거 너네 다 처음 배우는 내용이라 잘 보셔야 돼요.
자, 현재 인구가 A명이었으면 여기서 1개월 후가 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날 거냐면 1개월 후에는 어떻게 될 거냐면 매월 1%씩 인구가 증가한대. 이거는 다르게 말하면 한 달마다, 즉 달마다 1%가 증가한다는 얘기야. 월마다 매월 1%가 증가한다는 얘기는 달마다 1%씩 증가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현재 A명이 있었는데 요거에 1%가 증가된 만큼 인구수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1% 증가하려면 너네 이거 중학교 때 배우지? 여기다 1 더하기 100분의 퍼센티지 1% 증가한다고 그랬으니까 요 자리에 1이라고 놓으시면 돼요. 이해되니? 야, 예를 들어서 내가 1,000원이 있는데 1,000원에 3% 증가시킨 금액이 얼마냐고 이렇게 물어보면 1 더하기 100분의 3 요렇게 계산한다는 얘기지. 되지 이거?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여기에서 1개월 후니까 현재 시점으로 보면 이제 2개월 후가 되는 거고요. 2개월 후에 인구수는 어떻게 될 거냐면 이 전달이 다시 현재 인구수가 되어서 달마다 1%씩 증가하는 거니까 요 인구수에 다시 1%가 증가하는 거예요. 따라서 나는 계산이 어떻게 들어갈 거냐면 얘는 그대로 내비두고 여기 이제 이 전달의 인구수였지. 여기에다가 선생님이 1% 증가할 거니까 1% 증가하는 식이 1 더하기 100분의 1이 되는 거냐. 그지? 그러면 얘는 다시 쓰면 A의 1 더하기 100분의 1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런 형태로 선생님이 n개월을 반복했다고 치면 n개월 후에 인구수는 어떻게 될 거냐면 a 곱하기 1 더하기 100분의 1의 n제곱이 될 거예요. 요게 n개월 후에 인구수가 되는 거야. A 도시에. 얘가 어때야 되냐면 문제 읽어보시면 현재 인구의 2배 이상이 돼야 된다. 현재 인구가 A명이라고 놨으니까 걔의 2배면 2A죠. 그거보다 이쪽이 n개월 후에 인구가 이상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부등식으로 잡아주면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어차피 A라는 거는 똑같이 양변에 있는 어떤 양수일 테니까 지워버리고요. 그럼 이렇게 생긴 부등식을 푸셔야 되는 거예요. 얘는 어떻게 풀까?
어떻게 보냐면 양변에 로그를 붙여주시면 돼요. 밑이 10인 상용 로그 붙이겠습니다. 자, 우선 얘를 지금 소수로 바꿀 건데요. 100분의 1은 0.01이죠? 0.01에다 1을 더하니까 1.01이야. 그래서 얘는 1.01의 n제곱이 되는 거고요. 요게 2 이상이다라는 부등식을 푸는 거랑 똑같아요. 양변에다가 밑이 10인, 즉 상용 로그를 붙여줄 거예요. 자, 상용 로그를 이렇게 붙여주면 부등식이 어떻게 되냐면 로그의 1.01의 n제곱이 로그 2 이상이다 이렇게 될 거고, 요 지수 자리에 있는 n은 앞으로 튀어나오면 이런 형태의 부등식이 되겠죠. 자, 그러면 로그 1.01이 얼마라고 돼 있어요? 0.0043. 자, 얘가 0.0043이고 얘가 로그 2는 얼마로 돼 있냐면 0.3010으로 되어 있어요. 그럼 너네가 구해야 되는 건 뭐야? n이지, n. N을 구해야 되니까 나는 양변에 얘를 0.0043을 나눠버릴 거예요. 따라서 나는 최종적으로 이제 얻어낸 n의 범위는 어떻게 되냐면 n이라는 것은 0.0043분의 0.3010 이상이다가 되는 거죠. 양변을 0.0043으로 나누게 되면. 여러분들 이거 소수점 나눗셈 할 줄 알죠? 분모 분자에다가 만을 곱하면 요 소수점이 없어지고요. 여기도 없어지겠죠. 그지? 이거 직접 나누기 하셔야 돼요. 자, 3010을 43으로 나눈다는 얘기니까 한번 나누기 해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 몇 가지 나눌 수 있어요? 몇?
6.
6? 6 하면 얼마 되냐?
258.
258.
아, 7까지.
7까지 돼요?
네.
7 하면 얼마 되냐?
301.
301. 딱 떨어지네? 그지? 얘가 얼마야 그러니까? 70이지, 70. 70 이상이란 얘기니까 답은 얼마겠어? 최소 70. 이해되니? 요런 형태로 푼다 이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오늘 준 프린트 한번 봅시다. 자, 일단 오늘 숙제에서 모르는 거 좀 이따 풀어드릴게요.
못 못 받은 것 같아요.
어? 안 줬어?
거긴 내게 없는데? 야, 숙제 안 한 애들 숙제하고 있어. 왜 이렇게 자냐, 얘들아?